아무 이유 없이 제출이 거부되고 있는 자료들이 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한국외대 기숙사 운영권 무단 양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교육부 감사를 통해서 이미 지적이 됐던 건인데요. 뭐 후보자가 주주로서 재임한 기간, 투자 금액, 배당금, 요거는 후보자 본인에 관련된 자료고 타인에 대한 자료가 아닙니다. 게다가 한국외대에서 다 가지고 있을 자료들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이유가 없이 제출이 안 되고 있는데, 김인경 선수 관련된 학점 특혜 의혹이 있습니다. 본인이 가르쳤던 과목 관련된 거거든요. 이 과목의 강의 수업 계획서, 그 당시에 출결 관리 지침, 그 다음에 그건 관련돼서 총학생회에서 후보자를 형사 고발을 했는데 고발했던 자료들, 이런 자료들 저희가 요구했는데 이것도 아무 이유 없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도 장남이 외대에서 장학금을 어떻게 수령했는지 이걸 저희가 좀 확인코자 장학금 수령 현황 요구했습니다. 이거 학교에서 당연히 가지고 있을 것이고요. 이거 개인정보도 아닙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제15조 제1항 3호에 보면 공공기관이 법령 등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 수행을 위해서 불가피한 경우, 저희가 지금 인사청문회 하는 경우가 딱 이 경우죠. 이 경우에는 개인정보라고 하더라도 제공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면 후보한테 요구를 했는데 후보가 안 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교육부 자체에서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예 요구조차도 안 하고 있는 것인지.
풀브라이트 장학생 명단을 제출 요구를 했어요. 미국에서는 1949년부터 현재까지 다 공개돼 있더라고요. 교육부에서 여기 2021년도 단 1년치만 우리한테 줬습니다. 이렇게 비교되게 지금 교육부가 인사청문회 자료 제출에 이렇게 임해도 되는 것인지. 한국외대 회계감사 보고서 이거 실명 비공개고 개인정보라고 해가지고 이게 교육부가 가지고 있는 자료잖아요. 교육부가 생산하고 보관하고 있는 자료잖아요. 이것도 제출하지 않고 있어요. 기본적인 자료 제출에 대해서 전혀 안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국회 교육상임위에서 각각 의원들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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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지금 차관님이 적어가지고 살펴보고 제출하겠다고 얘기하는 게 맞습니까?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공적 업무를 위해서 필요로 된다고 판단해서 자료 제출 요구한 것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협조하고 최대한 제출을 해줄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국회 증언감정법 제4조의 2에 따르면 국가기관이 만약에 불성실하게 제출을 하는 경우에는 해당 관계자에 대해서 징계 등 필요한 조치를 주무장관에게 국회가 요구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아시죠?
네.
혹시라도 거기에 대해서 교육부가 조금이라도 관여가 된 것이 있다고 하면, 불성실함이 관여된 것이 있다라고 하면 이거에 대한 응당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교육부가 각 말단 기관까지 하나하나 자료 통제를 하면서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